2019년 3.1절 100주년을 앞두고 전국 10개 지자체가 한 목소리로 독립정신을 외쳤습니다. 기념사업추진위원회를 구성해 만해 한용운과 관련된 다양한 선양사업을 시작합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총 10개 지방자치단체는 3.1운동 100주년 기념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할 것을 선포한다. 2017년 2월
28일 3.1운동 100주년 기념사업 지방정부 행정협의회 회원 일동.
독립정신 계승과 확산을 위해 지방정부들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성북구와 서대문구, 양양과 고성, 홍성 등 10개 지자체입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널리 알리는 노력을 이 지방정부 간의 연합과 연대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함께 해나가자는 어찌 보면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 있는 그런 일들을 오늘 시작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2019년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하는 범정부적인 사업이 추진됩니다. 지자체 간 문화교류와 이를 활용한 전국 대장정이 3일간의 코스로 마련되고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만해와 관련된 선양 사업도 공동으로 추진됩니다. 만해 한용운의 발자취를 통해 독립정신을 일깨우겠다는 겁니다.
1917년입니다. 3.1운동이 일어나기 이태 전이죠. 설악산 오세암에서 한용운 스님은 이런 시를 씁니다. 남하가 이르는 곳은 다 고향이지만은 오랜 나그네 되어 고향 땅 생각 절로절로 납니다. 이 고향은 홍성이 아니고요, 잃어버린 조국입니다. 그 다음에
한편 성북구는 최근 숨은 독립운동가 96명을 새로 발굴하고 19명에 대해서 포상 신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